첫째는 우리 유상범, 존경하는 유상범 간사님 말씀하신 의사일정 부분인데요. 만약에 지금 여야가 합의가 안 돼서 이 정보위를 열지 못한다고 할 때는 우리가 이 자리에 올 때 무엇 때문에 모이는가, 여기에 대해서 어떤 제목은 있어야 되지 않는가. 지금 여기에는 의사일정이라고 되어 있지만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미국 정보기관 도청 의혹과 관련해서 논의를 하기 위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행정실에서 현안 보고 부분에 대해서 써주시려면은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이 해당 기관이 국정원이면 국정원을 불렀어야 되는 거죠. 저는 행정실에 오히려 이 부분을 질타를 하고 싶어요. 현안 보고라고 썼으면은 당연히 해당 기관이 와서 보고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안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최소한도 미국 정보기관의 도청 의혹 관련 의원 간담회든지 아니면은 민주당 의원들의 요구에 의해서 열린다든지 이렇게 표시를 해 주셔야 된다. 이 점을 지적을 하고요. 두 번째는 4월 8일 날 지금 뉴욕타임스에서 보도가 됐습니다. 민주당에서는 바로 입장이 안 나왔어요. 대통령실에서는 처음에는 사실관계를 좀 정확히 알아보겠다는 취지의 말씀이 계셨고, 바로 그 다음에 이어서 우리 국민의힘 유승민 의원님께서 강력하게 질타를 했죠. 사과나 재발 방지를 왜 요구하지 않느냐. 저희는 우리가 정보위를 여는 이유는 지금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너무나 궁금하고 진상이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안보실 최고 책임자에 버금가는 분이 처음에는 이것이 거짓 정보라고 했다가 나중에는 악의가 없다라고 했다가, 아니 도청에 악의 없는 도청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사실 한미동맹 누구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동맹이 건강해지려고 하면 서로 잘잘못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있는 관계가 돼야지 건전한 동맹 아닙니까? 오늘 회의가 있다고 해서 제가 다른 나라들의 사례를 봤어요. 독일, 프랑스 다 항의했습니다. 저희는 오늘 항의 여부도 중요하지만은 보다 근본적으로는 우리 안보실 책임자가 사실도 밝혀지기 전에 본인이 가짜라고 말하고 또 악의가 없다고 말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지금 도청 문제를 가지고 미국을 비난하거나 하는 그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지금 대한민국 정부의 안보 최고 책임자가 진상이 밝혀지지도 않는데 가짜뉴스다, 또 악의가 없다 이러면 국민들이 정부에서 발표하는 내용을 어떻게 신뢰하겠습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여야에 관계없이 정확하게 책임 여하를 밝히고 오히려 지금 미국의 도청 재발 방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정부 측 책임자들의 이런 망언에 대해서 재발 방지하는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속하게 위원회를 정상적으로 열어주실 것을 위원장님께 건의드립니다.
예.